예, 저희가 오늘 함께 교독한 이 베드로전서라고 하는 이 편지는 어, 예수님의 사도들 중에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의 이 튀르키예 지역에 흩어져 있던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이 이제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이렇게 팔 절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삼 장이 베드로전서의 어떤 결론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팔 절의 마지막은 이 장 십삼 절에서부터 쭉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주제의 이제 마지막이라는 뜻입니다. 이 장 십삼 절에서 베드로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이렇게 권면한 후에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또 어떤 관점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를 지금 쭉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장 팔 절에서부터 이 주제에 관한 권면을 이제 마무리하는 것이죠. 팔 절에서 베드로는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게 살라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어지는 요 주제의 내용은 성도들이 이 세상 속에서 어떤 태도와 관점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예요. 근데 그 내용에 대한 결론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베드로는 성도들이 어떤 관계를 가져야 하는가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세상 속에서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마지막 권면의 시작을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순서입니다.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 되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물론 이것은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또는 어떤 사람의 생각을 중심으로 똘똘 뭉치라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말한 것처럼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 되어야 하는 것이죠. 교회는 예수를 머리로 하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머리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같은 지식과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의 모든 성도들이 그래, 예수가 나의 주인이야, 예수가 나의 왕이야 라고 하는 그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로 뭉쳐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에 대한 이 같은 지식과 같은 믿음만으로 교회 공동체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서로가 서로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서로의 형편을 살피고 필요를 파악하고 동정하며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라. 공동체 안에서의 삶입니다.
근데 표현이 좀 그렇죠. 누군가를 동정한다, 불쌍히 여긴다 그러면 그 대상이 되는 분은 왠지 좀 자존심도 상할 것 같고 기분이 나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참된 사랑, 참된 긍휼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팔 절 마지막에 겸손하며 라는 말을 빠뜨리지 않습니다. 성도들의 사랑은 겸손히 행하는 사랑인 것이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니 다른 사람을 동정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니 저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를 낮추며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만약 성도들이 속해 있는 교회가 이처럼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겸손한 공동체라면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좋은 영양분을 계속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공급받은 에너지를 가지고 세상 속에 나아가 지치지 않고 믿음을 잃지 않고 참된 성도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 절에서부터 시작되는 이 결론과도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성도들의 삶의 태도에 있어서 더 중요한 전제는 좋은 공동체를 만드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구 절에서부터는 이제 세상 속에서 성도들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에 관한 권면이 이어지는데, 제일 먼저 무엇을 말합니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 도리어 복을 빌라 합니다. 내 속이 시원해질 때까지 복수할 수는 없더라도 최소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정도는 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는데 그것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도리어 복을 빌라 하시죠. 내가 당한 대로 복수하지 않고 참는 것만 해도 쉽지 않은데 도리어 복을 빌라 하니 참 난감합니다. 그런데 어떤 말씀이 이어집니까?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는 그런 삶을 살라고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셨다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욕을 욕으로 갚지 않으면 복을 이어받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복을 이어받아요. 여기서 말하는 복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건데, 어떻게 내가 악을 악으로 갚지 않음으로써 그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가? 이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부터 자세히 설명합니다. 십삼 절에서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래요. 사실 이건 우리, 우리 입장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 선을 행하는 사람을 누가 미워하겠느냐? 그런데 문제는 베드로가 말하는 선행이 세상 사람들 기준에서는 상식 밖의 행동이라는 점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아요. 욕을 욕으로 갚지 않아요. 분명히 선한 행동이지요.
나에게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도리어 복을 빌어요. 정말 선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이 행동이 많은 사람들을 오히려 매우 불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아직 어둠 속에 있는 자들 입장에서는 이 빛 가운데 나와 빛 가운데 행하는 성도들의 선행이 매우 못마땅해 보이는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선행을 보며 속마음은 다를 거야 라고 그 의미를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렇게 말하고 저렇게 행동하지만 뭔가 다른 꿍꿍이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너도 예전에는 우리랑 똑같이 말하고 행동했는데 이제 와서 왜 이래? 라고 말하며 다시 어둠 속으로 우리를 끌어들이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미혹되지 않고 열심으로 선을 행하는 삶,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조롱과 비아냥을 들으면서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복을 비는 삶, 정말 어렵죠. 말 그대로 고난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십사 절에서 그와 같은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다 이렇게 말해요. 베드로가 그냥 성도들의 마음을 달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께 들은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하셨거든요. 그러니 성도들은 선을 행하는 것으로 인해 고난을 당할 때 주눅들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래요. 근심할 필요도 없다고 그래요. 이것이 하나님이 분명히 기뻐하시는 삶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저 묵묵히 열심으로 선을 행하라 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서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두려움과 근심, 이게 뭘까? 아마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겁니다. 사람들마다 두려움 또 근심이라고 느끼는 것들도 다 다를 수 있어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근심일 수도 있고, 내가 이렇게 살다가 이 사회 속에서 내가 낙오자가 되면 어떨까, 어, 어떻게 될까 하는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의 맥락을, 베드로전서의 상황들을 쭉 보면 아직 어둠 속에 있는 자들과 아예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 그 자체에 대한 두려움과 근심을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현실적인 어려움도 있지만 우리 내면의 고민인 거예요. 내가 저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해도 괜찮을까 하는 두려움. 제 아무리 각자의 개성이 중요하다 해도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 취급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서 말한 것처럼 세상 풍조를 따라 살지요. 남들이 사는 방식대로 튀지 않게, 두드러지지 않게 그렇게 살아가는 게 제일 마음 편한 삶의 방식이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빛 가운데 나오고 보니까 더 이상 남들이 사는 방식대로 따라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세상 풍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으로 살아야 하니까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근심도 되는 거예요. 괜찮을까? 내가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도 있지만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하는 두려움과 근심도 있는 것이죠. 근데 베드로는 두려워할 필요 없다고, 근심할 필요 없다고 강하게 권면합니다. 두려움과 근심이 찾아올 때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너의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라. 다시 한번 너의 주인이 누구이신지 생각하라 라는 거예요. 그런 말들을 듣고 흔들릴 때에 너의 마음을 다잡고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라. 주를 위하여 거룩하게 분별, 구별되어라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구별된 마음, 그 마음에서 비롯된 삶을 살라 하는 것이죠. 그게 거룩입니다. 주를 위해 구별된 거룩한 마음을 십육 절에서는 선한 양심이라고 부릅니다. 거듭난 마음이죠. 이와 같은 선한 양심을 가져야만 두려움과 근심을 이겨내고 고난을 이겨내고 계속해서 열심으로 선을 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어서 베드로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그렇게 두려움과 근심을 물리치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다시 한번 붙잡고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서 동시에 무엇을 하라고 하냐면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세상의 상식과는 달리, 세상 풍조와는 다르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도, 도리어 복을 비는 이 성도들의 삶은요, 분명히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찌릅니다. 자극하는 것이죠. 누군가는 그 마음의 찔림을 받은 것을 감추기 위해서 오히려 조롱하고 비난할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쟤들은 왜 저렇게 살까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성도들의 선행을 보며 그렇게 사는 이유가 궁금해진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너는 왜 우리와 다르게 사냐고, 너는 왜 대체 그렇게 살고 있냐고 그 이유를 묻는다면 그 사람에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참된 소망에 대해 말해줄 수 있도록 항상 대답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는 겁니다. 그들이 먼저 질문을 한 거잖아요. 너희는 왜 그렇게 살아? 그러니 우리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대답해도 됩니다. 질문을 했으니 듣겠지요. 성도들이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소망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소망에 대해 묻는 사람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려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이 성도들의 선한 행실로 말미암아 복을 이어받는 자들이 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누군가가 성도들을 찾아와 당신들은 왜 그렇게 사냐고 묻는 순간, 그때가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했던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때예요. 거룩한 마음, 선한 양심을 가지고 열심으로 선을 행하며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이 되는 겁니다. 다만 무작정 아무 생각 없이 선을 행하는 게 아니고 너 참 착하다라는 그런 말을 들으려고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우리에게 질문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를 대비해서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한 상태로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이죠. 대답을 준비하라 하는 게 부담스러우십니까? 뭔가 논리적으로 착착착 설명할 수 있는 뭔가를 외워야 하나? 그런 거 아닙니다. 대답 자체는 아주 단순합니다. 대답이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기에 이렇게 삽니다. 근데 이 대답을 할 때 성도들의 표정과 태도가 참 중요할 겁니다. 우월한 마음으로, 교만한 태도로 이렇게 대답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진작에 빛으로 나와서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당신은 아직 어둠 속에 있어서 내 삶을 이해할 수가 없을 겁니다. 이렇게 무시하는 태도로 대답하면 안 됩니다. 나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기에 이렇게 삽니다 라는 이 대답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진실하게 해야 하는 것이죠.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라는 말씀이 이 의미입니다. 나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에 대한 그 경외하는 마음으로 내가 갖게 된 그 참된 소망에 대해 설명해 주는 것이죠. 선한 양심을 가지고 열심으로 선을 행하며 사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말만 들어도 부담돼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복을 비는 삶, 이게 어떻게 쉽겠습니까? 이렇게 살아도 내가 굶어 죽지 않을까? 먹고 살 수 있을까? 우리 가족들은 괜찮을까? 내 자녀들은 괜찮을까? 하는 두려움과 근심이 생기지 않을 수 없는 삶의 방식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오늘 본문 십 절부터 십이 절에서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선을 행합시다. 하나님께서 그런 삶을 사는 의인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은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한 마음으로 선한 행실을 하는 자들을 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의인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가 튀르키예 땅에 흩어져 나그네와 같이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열심으로 선을 행하라고 권면할 수 있었던 이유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열심으로 선을 행합시다 말하는. 그리고 선을 행함으로 인해 혹시 고난을 받는다면 여러분 기꺼이 감수합시다. 십사 절에서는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라고 했는데 십칠 절에서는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까지 합니다. 우리 항상 이거 궁금해하잖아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뭘까 궁금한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거래요. 선을 행함으로 칭찬과 영광을 얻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건 나중입니다. 선을 행하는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그런 삶을 삶으로 고난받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우리의 고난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런 삶을 통해 우리가 받은 복이 이 세상 속에서 계속 이어져 가는 것이죠. 지난 주일에는 우리 교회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지난 한 주간 동안 내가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까에 대해서 고민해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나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합시다, 전도합시다 라는 말을 들으면 누구를 찾아갈까? 누구를 찾아가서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 우리는 고민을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 말보다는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말보다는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선을 행하는 삶을 사는 게 먼저예요.
사실 그동안 우리는 말이 너무 많이 앞섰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을 듣고 잔뜩 기대했던 사람들을 실망시키는 일도 많았고 그로 인해 시험에 들게 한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순서를 좀 바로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복을 비는 삶. 그냥 대표적인 명제입니다. 선을 행하는 삶을 사는 거죠. 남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새로운 삶의 방식을 조롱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우리는 열심으로 선을 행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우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를 만난다면 그때 그에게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 한 번의 질문을 듣기 위해, 그리고 우리가 준비한 그 대답을 그 사람에게 전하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바로 그때, 그 순간 즉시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지 않으시고, 그래, 너가 나를 믿게 돼서 참 기쁘다, 계속 이 땅에서 살아라 라고 하신 그 이유가 누군가에게 이 대답을 들려주시기 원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교는 저 멀리 모로코와 헝가리, 케냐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가정, 학교, 회사가 우리의 선교 현장입니다. 말을 많이 하는 선교 현장이 아니라 날마다 얼굴을 마주하며 함께 일하고 대화하는 모든 분들을 선대해야 하는, 그들을 향해 선을 베풀어야 하는 선교 현장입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간도 이런 선한 양심을 가지고 열심으로 선을 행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우리의 평생의 삶에 딱 한 명이라도 정말 나의 삶이 궁금해서 당신은 왜 그렇게 사냐고 우리를 찾아와, 나를 찾아와 묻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래서 그 사람에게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영광스러운 삶은 없을 겁니다. 그것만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없을 거예요. 그것만큼 이 땅에서의 삶을 보람있게 만드는 순간이 없을 겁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꼭 반드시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빛 가운데 나와 살게 하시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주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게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왕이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으니 저희도 세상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 되게 하셨으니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선을 베푸는 삶을 살게 하시고, 혹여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아냥대더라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알아계심을, 알아주심을 알고 믿음 가운데 소망 가운데 선을 행하는 삶을 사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선을 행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있는 참된 소망에 대한 대답을 잘 준비하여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시고, 혹여라도 부족한 저희의 삶을 보고 우리에게 왜 그렇게 사느냐 질문하는 자들을 만날 때 담대한 마음으로 믿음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각 가정 가운데, 학교에, 회사에 우리가 받은 복을 이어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렇게 이 온 땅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